안녕하세요, 오리공댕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백룡을 쉽게 찾아 아이템을 파밍하고 신식 영걸의 옷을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영상의 마지막에는 업그레이드 재료와 재료의 위치 정보가 있으니 끝까지 신청해주세요. 마스터 소드를 아직 뽑지 않았다면 백룡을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코로그의 숲에서 팬텀 가논을 처치하고 백룡의 위치를 지도상에 표시할 수 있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강력한 무기, 자동사냥 기계, 초반에 데미지 없이 잡기 총 3가지 방법으로 처치해봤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 더보기에 링크가 있습니다. 코로그의 숲에서 팬텀 가논을 처치하면 잃어버린 용사의 검이라는 메인 챌린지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마스터 소드를 뽑지 않고 백룡이 가지고 있는 비늘, 발톱, 이빨, 뿔을 각각 2개씩 파밍해 보겠습니다. 현재 백룡이 감시요새 조망대 왼쪽에 있고요. 감시요새 조망대에서 글라이딩 세트를 입고 파밍하러 가보겠습니다. 백룡이 저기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백룡의 비늘 먼저 파밍해 보겠습니다. 백룡 바로 위로 왔고요. 자, 이 상태에서 몸통 부분을 가격하면 비늘이 나옵니다. 이렇게 백룡의 비늘 한 번밖에 파밍할 수 없고요. 이 상태에서는 백룡의 용암석을 계속 파밍할 수는 있습니다. 한번 파밍하고 나면 다시 파밍하기 위해서는 10분의 시간이 필요한데요. 모닥불을 피워서 아침까지 시간을 보내고 저장 후에 다시 불러오기를 해도 파밍할 수가 없습니다. 붉은 달이 띄워도 파밍할 수가 없고요. 현실 시간으로 정확하게 10분이 지나야만 다시 파밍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밍을 한번 하고 나서 사당 챌린지를 하든 다른 퀘스트를 진행하셔서 시간을 때운 다음에 다시 와서 파밍을 하셔야 되는데요. 저는 신식 영걸의 옷을 업그레이드 할 건데요. 현재 백룡의 비늘 하나밖에 없고요. 고요한 공주가 3개가 필요한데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고요한 공주를 파밍하러 가보겠습니다. 고요한 공주는 시작이의 마을 남동쪽에 사당 사이에 작은 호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고요한 공주를 파밍할 수 있습니다. 사당으로 이동해서 고요한 공주 파밍해 보겠습니다. 고요한 공주 획득했습니다. 하이랄 왕국의 공주가 사랑했다는 청초한 꽃이 나왔네요. 이곳에 가보초도 있으니까 같이 파밍해주세요. 코로그도 한 마리 있네요. 가보초, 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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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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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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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요한 공주 10개 파밍했습니다. 이제 10분 정도 된 것 같으니까 용에게 가볼게요. 백룡이 이렇게 추운 지방에 있으면 리토 방어구 세트를 입어주면 됩니다. 아직 시간이 안 됐나봐요. 파밍이 안 되네요. 여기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파밍해 보겠습니다. 혹시 가다가 떨어지면, 이렇게 떨어지면 패러세일을 펴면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백룡 주위에는 바람이 올라오고 있어서 다시 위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뿔을 때리면 뿔이 나오고, 백룡 입으로 와서 이빨을 때리면 백룡 이빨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백룡 이빨과 백룡 발톱은 파밍하기가 좀 까다로운데요. 이빨과 뿔을 파밍하실 때는 글라이딩 세트를 꼭 입고 파밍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뿔의 색깔이 반짝반짝하게 돌아왔습니다. 밝은 색으로. 그러면 파밍이 가능하고요. 파밍하기 어려운 이빨 먼저 파밍 한번 해볼게요. 아, 비늘이 나와버렸네요. 아, 이런.
왜 이러는 걸까요?
백룡의 이빨은 활을 쏴야 되는데요. 백룡 근처에서 뛰어내려서 패러세일을 연 다음에 이렇게 입을 안 열고 있는데 이빨 한번 쏴볼게요. 떨어졌습니다. 근처에 가서 이렇게 백룡의 이빨 조각 파밍이 가능합니다. 패러세일을 펼쳤다가 닫았다가 하면서 근처에 가시면 됩니다. 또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해품의 꽃을 파밍하러 가보겠습니다. 해품의 꽃은 신식 영걸의 옷 레벨 2를 올릴 때 10개가 필요하거든요. 해품의 꽃은 하늘섬에 나무 근처에 가면 파밍하실 수 있습니다. 남추락 하늘제도에서 화면의 위치로 오시면 이렇게 해품이 꽃 파밍할 수 있습니다. 블록골렘이 있는 곳이고요. 해품이 꽃 파밍했습니다. 하나 더 있고요. 3개, 맥스 순무도 있네요. 남춘악 하늘제도의 남쪽의 하늘섬에서 또 파밍할 수 있습니다. 해품이 꽃. 이번 섬에는 해품이 꽃이 7개나 있네요. 자, 이제 10분 정도 됐으니까 또 파밍하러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발톱을 파밍해 보겠습니다. 발톱 또한 패러세일을 타고 내려가서 화살을 쏴서 발톱을 맞춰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맞춰주고 생겨나면 떨어지는데 빨리 파밍하러 가야 됩니다. 아우, 어디 갔어? 떨어졌어요. 따라갈게요. 이래서 글라이딩 세트가 꼭 필요합니다. 따라가서 파밍할게요. 와, 어디가? 계속 떨어져요. 와, 어디 갔지? 없어진 거 아니겠죠? 아, 저기 있구나. 저기 반짝반짝거리네요. 저게 백룡의 발톱 같은데요. 한번 가볼게요. 저리가 얼려버렸네.
웃어요, 웃어.
백룡의 발톱 맞겠죠? 백룡의 발톱 획득했습니다. 남란의 하늘제도 북동쪽에 대용을 시험하는 섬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라넬 공역에 있고요. 여기에 오시면 해품이 꽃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백룡의 뿔을 파밍해 보겠습니다. 백룡의 뿔 근처로 와서 공격 버튼 눌러주시면 백룡의 왜 비늘이 나왔냐, 뿔이 나와야 되는데 불러오기. 뭐야 이건. 백룡 머리 위에서는 불러오기가 안되네요. 확실하게 뿔 앞에서 공격 버튼 눌러야 됩니다. 애매하게 누르니까 비늘이 나와버리네요. 백룡의 뿔 다시 한번 파밍해 보겠습니다. 뿔을 향해서 정확하게 공격. 백룡의 뿔 파밍했습니다. 신식 영걸의 옷 별 4개까지 업그레이드 하려면 고요한 공주가 21개, 해품이 꽃이 45개, 백룡 아이템 종류별로 2개씩 필요한데요. 모두 모으셨으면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별 4개까지 강화했습니다. 루피는 총 760루피가 필요했는데요. 방어력은 32입니다. 하일리아 병사의 갑옷이 방어력이 28인데요. 신식 영걸의 옷이 방어력 4 더 높네요. 그리고 신식 영걸의 옷은 상시 소드빔을 사용 가능한 기능이 있습니다. 마스터 소드를 뽑아서 소드빔을 상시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러면 마스터 소드 뽑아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이제 백룡에게 파밍할 수 있는 걸 전부 다 파밍한 다음에 마스터 소드를 뽑아주면 아주 알차게 백룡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스터 소드 뽑아볼게요. 마스터 소드 뽑아보겠습니다. 백룡을 그냥 알차게 벗겨 먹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스터 소드 뽑기 전에 백룡 아이템 쉽게 파밍하고 신식 영걸의 옷도 업그레이드 하세요. 마스터 소드의 소드빔은 R키를 누르고 있다가 발사하면 소드빔이 나가는데요. 이렇게 소드빔이 나가는 조건이 있습니다. 하트가 꽉 차 있거나 아니면 신식 영걸의 옷을 입고 있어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하트가 꽉 차지 않았을 때는 소드빔이 발사하지 않고 허공에 칼질만 합니다. 신식 영걸의 옷을 입고 소드빔 발사해 보겠습니다. 잘 나가죠. 소드빔 발사. 근데 뭐 크게 도움이 안 되는데요. 일단 빨리 처치를 하고 크레빌드를 해봐야겠죠. 백룡의 뿔을 붙여보겠습니다. 무기에 붙이면 사용자를 치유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마스터 소드에 백룡의 뿔을 붙였습니다. 이렇게 하트가 차죠. 공격력은 마스터 소드 플러스 20이고요. 마스터 소드 빔이 보코블린 갑옷은 뚫을 수 없네요. 이번에는 실버 라이넬의 칼날뿔을 붙여봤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드빔이 강해지는지 한번 해볼게요. 소드빔이 강해지는 것 같진 않네요. 이 소드빔 왜 쓰는 거예요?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은데 상당히 별로입니다. 폭탄꽃이 훨씬 셉니다. 백룡을 파밍하고 영걸의 옷을 업그레이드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컨텐츠 예고를 좀 드리면 진행 상황에 따라 사용하기 좋은 방어구를 추천해 보겠습니다. 초반 진행에 큰 도움이 되는 방어구와 사업까지 하면 좋은 방어구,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필요 없는 유용한 투구를 소개해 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